말 잠깐만요. 제가 잡, 잡아볼게요. 말을 잡으실 때 들어가서 잡는 것도 있고요.
예.
예, 이거는 이제 어, hooking on 비슷한데 뭐 펜플링 같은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. 자유조마 liberty 방식이라고 하는데 원형 없어도 똑같아요, 원리는.
어,
예. 똑같아요. 지가 쓰면 내가 쓰고, 지가 도망가면 압박, 오면 해방. 똑같아요. 그걸 hand pulling은 좀 멋지게 하죠. 이런 식으로.
음.
근데 원리는 똑같아요. 그냥 쇼맨십이 많은 사람이. 그 저는 그냥 그대로 알려드려요. 뭐 liberty라고 하지만 hooking on 이제 압박 해방 그거 똑같아요. 원형에서 하고 사각 다 똑같아요. 음, 음,
금방 가준.
예. 이것도 압박이에요. 음, 인사. 또 도망가죠. 또 압박이에요.
그죠.
제가 가려고 하는 곳을 제가 계속 막아요, 경부를. 음, 이쪽으로 방향을 잡으면 놔두고 치고 나갈 공간을 또 막고. 음, 음. 이쪽으로 보, 보면 멈추고, 지가 또 지가 가려고 하는 방향 막고, 돌아서면 압박. 음. 또 압박.
돌아서 저거 하는 게.
인식시키고 또 압박. 음. 음.
아빠, 아빠. 왜 이렇게 잡아야 되냐면 나중에 이게 버릇이 되면 말이 여기 있다가도 내가 들어오면 와요. 어차피 도망다녀도 잡히는 거 알기 때문에. 말이 내한테 오게 만들어야 되거든요. 말을 잡으러 들어가는 게 아니라. <laughs> 한번 도망다녀서 그렇게 잡고 보시라면 말은 계속 도망, 도망다니거든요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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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이만큼 안
이렇게 하면서 햄플링은 박수를 받아요.
음.
그냥 쇼일 뿐이에요. 원리는 똑같아요. 근데 이렇게 한다고 해서 말이 서열 정리가 되냐? 완전하진 않아요. 모양만 내주는 거예요.
음.
그, 와, 벌써 또 도망다니는 말이 날 따라오잖아요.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이걸 그냥 리버티 방식이래요. 원형, 어, 원형을 돌려서 하는 건 뭐 카우보이 방식이라고, 이건 뭐 스페인의 햄플링 방식이라 하는데 원리는 똑같아요. 근데 조금 더 강한 압박을 받아야 돼요. 그 안에서 지가 들어와야 들어오는 거거든요. 단순히 말을 잡는 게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끌고 다니, 지가 올, 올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주는 거죠. 음. 어. 자, 이제 아대 채워주시면 돼요.
예.